이천이십육 년 업종 전망, 자동차 전동화 둔화 속 소프트웨어 가속, 자동차 산업 플랫폼 경쟁 진입. 이천이십오 년 산업계는 명암이 극명하게 엇갈린 한 해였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전장, 방산 등 기술 기반 첨단 산업은 투자 기조를 유지하며 실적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재계는 첨단 기술 에이아이 중심으로 성장 전망입니다. 철강, 석유화학, 건설 등 전통 산업은 구조조정 사업 재편 개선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산업은 성장과 조정이 동시에 나타난 한 해입니다. 전기차 중심 글로벌 완성차 시장은 고금리, 소비 둔화, 보조금 축소 등으로 속도가 조절되었습니다. 미국 등 북미와 유럽을 중심으로 전기차 재고가 늘었습니다. 일부 완성차 업체들은 생산 목표를 낮춰 시장에서 전동화 둔화라는 표현이 잇따라 등장했습니다. 업계는 이를 단순한 침체로 여기지 않습니다. 무리한 외형 성장보다 수익성과 기술 경쟁력을 우선하는 방향으로 경영 전략이 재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이브이 시장은 성장 속도가 이전보다 뚜렷하게 둔화되었습니다. 주요 완성차 업체들은 전기차 투자 속도 조절 동시에 하이브리드와 피에이치이브이 비중을 확대하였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는 구조적인 침체보다 과도했던 기대가 조정되는 과정입니다. 전기차 플랫폼 고도화와 배터리 효율 개선, 소프트웨어 경쟁력 강화에 대한 투자를 늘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자동차 산업의 핵심 키워드는 플랫폼 경쟁입니다. 자동차 산업의 경쟁 구도는 어떤 플랫폼과 생태계를 구축하느냐의 싸움으로 바뀌는 중입니다.
News Today.